선수 2차.
야. 야. 야.
모자까지 자, 포즈 한번 취해볼까요? 어떤 포즈? 아, 사인 받았어요. 포즈, 포즈. 자, 포즈 한번. 하트. 자, 이번에도 우리 아빠,
강현무! 강현무! 확인하네. 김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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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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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자! 야자! 야자!
프로
박수일! 박수일! 박수일!
내가 지킨다. 류재문!
유재문! 유재문! 유재문!
차세대 중원의 지휘자 황도윤!
황도윤! 황도윤! 황도윤! 야! 정승원! 정승원! 정승원!
파나마 클래스 브라질 테크니션 루카스 실바!
루카스 실바! 루카스 실바!
크로아티아 공격기 드락슬!
루스! 루스! 야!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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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우!
마지막으로 배틀을 사랑해 주시는
김기동 나가! 김기동 나가! 김기동 나가! 어! 아! 제발!
다 함께
골! 예! 야! 야! 아, 옵사이드야? 옵사이드야? 와! 제발 퇴장.
바꾸잖아. 바꾸네.
오! 오! 야! 나이스! 야! 우리 축구 보는 것 중에 퇴장 첫 번째 퇴장. 야! 나이스! 나이스! 루카스! 야! 야, 김진수가 좋은, 어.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 야! 득점! 라라라라라라. 3대0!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야! 야! 야, 오늘 외국인 4명 다 넣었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우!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우리 기성용 선수가 팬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하고 오셨거든요. 먼저 박수 한번 차게 해주시죠.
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성용입니다.
야.
일단 지난 10년 동안 너무나도 행복했고요. 특히 지난 5년 동안은 참 여러분들에게 죄송한 마음이 많았던 것 같아요. 서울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리고 고참으로서 또 팀의 선배로서 그런 책임감이나 여러 가지 그런 모습들이 항상 미안한 마음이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또 팬들 앞에서 이런 모습으로 떠난다는 게 너무나도 죄송하고 너무나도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이런 상황들이 저는 누구의 탓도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나이가 들어감으로써 어떤 그런 기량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해지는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언젠가는 해야 될 이별이 조금 더 빨리 왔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도 제가 사랑하고 그래도 제가 정말 제일 사랑하는 우리 FC 서울이라는 클럽이 저로 인해서 더 이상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여기 남아있는 선수들은 팀을 위해서 더 열심히 뛸 거고, 여러분들도 팀을 위해서 또 선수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응원을 해주셔야 저도 마음 편하게 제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야 저도 조금이라도 무겁지 않은 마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 저도 너무나도 아쉽고 정말 제 마음속에는 FC 서울이라는 팀 외에는 다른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쨌든 마주한 상황 속에서 저도 최선의 선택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제가 뭐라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에게 이런 사랑을 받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정말 마지막 부탁은 제가 있는 5년 동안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선수들도 많이 힘들었고 여러분들도 누구보다도 많이 힘드셨을 텐데 다시 FC 서울이 예전에 그 영광을 찾을 수 있는 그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팬분들이 다시 한번 뭉쳐서 옛날에 그 FC 서울의 영광을 꼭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가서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다시 보는 그날까지 항상 행복한
야, 성룡. 야, 기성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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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그 이름은 기성용. 라라라라라, 서울의 캡틴. 라라라라라, 그 이름은 기성용. 라라라, 서울의 캡틴. 라라라라라, 그 이름은 이성용.